뒷마당에가 100년 전에 이 농가주택의 주인이 심어놓은 두릅을 해년마다 자식한테도 보내고 나 우리도 먹고 이렇게 마지막 끝물 두릅은 김밥까지 하게 되네요.
뭐야?
두릅을 손질해 가지고 이렇게 데쳐서 꾹 짰어요. 소금을 에다 살짝 데쳤어요. 그래서 이렇게 꾹 짜서 이 두릅이 뭐 항염, 항암 여러 가지 간이나 폐도 좋고 그렇죠. 지단하고 빨간 김하고 이렇게 해서 오늘 주인공 두릅 김밥이에요. 이렇게 잡곡밥을 검은콩 보리밥을 잡곡밥을 했고 날치알도 이제 그거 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오늘 또 머위탕을 김밥에다가 닭게장, 머위 닭게장을 할 건데요. 닭게장을 압력솥에다가 먼저 이렇게 아직 안 켰어요.
꺼졌네?
여기다가 이제 투하해서 먼저 이게 고추장하고 된장하고 생강마늘 넣어서 닭을 푹 압력밥솥에 삶은 다음에 이걸 냉동시켜 놨던 머위를, 밭에 머위가 많지만 저번에 해서 삶아 놓은 거 그것을 그대로 쓸 거예요.
응.
그러니까 먼저 이 닭이 먼저 압력밥솥에 익으면은 바로 머위 투하할 거예요. 머위가 폐암에도 좋고 뭐 기관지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탱스 무릎관절도 멀쩡해지는 거예요. 이게 철분 칼슘도 풍부하고 유럽에서는 이게 항암 추출물을 머위에서 내는데 오늘은 이제 두릅 김밥을 할 거예요.
두릅 보양식이지. 두릅김밥,
두릅 김밥에다가 머위 닭게장, 요즘 우리 밭에서 난 것들로 이렇게 쑥 또띠아도 할 거예요.
머위 닭게장.
여기에 이제 고기 다짐육을 해놨죠. 여기는 이제 두부하고 고기를 다짐육 썩 넣고, 여기다가 이제 백김치를 두 단 넣었는데 백김치가 이제 남는 게 없어가지고 우리는 <laughs> 백김치가 다 똑 떨어지게 생겼어요. 너무 백김치 만두, 고기 만두를 많이 해 먹어가지고 이제는 백김치가 몇 포기 없어요.
많이 먹어.
올봄에 담았는데도 너무 우리 가족들이 백김치 만두를 좋아해가지고 뭐 하루 걸러서 백김치 만두를 해 먹다 보니까 이제 백김치가 거의 이번 봄에 담은 백김치가 거의 지금 다 떨어져 가요. 절반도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지금 먼저 시간을 입체적으로 쓰기 위해서 먼저 고기를 김밥을 보다도 먼저 이 끓는 동안에 김밥에 맞추려면은 이 고기를 먼저 이렇게 압력솥에다가 먼저 넣을게요.
김밥? 아니, 콜라보, 응. 투하.
투하해서 먼저 닭이 우리는 이렇게 간을 뭐 장이라든지 그런 거로 간을 맞추지 않고 된장하고 고추장으로 간을 맞춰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
자고 있어?
저기
불 켜야 되겠다.
뚜껑을 갖다 닫습니다.